계속 빨리빨리 돌리고. 여기만 힘내. 이제 거의 다 왔어, 다 왔어. 아빠 이제 마지막. 다 왔다. 이제 평지야.
가쭈.
토요일 아침 여덟 시입니다. 북악을 올라가고 있는데요. 아리랑 넘어서 한번 초소를 기록을 재보려고 해요. 조금 숨이 차오를 정도로 워밍업을 해주는 게 필요해요. 그래서 내가 어느 구간에 피알을 찍고 싶다 그러면 그 구간의 초반만, 초반이나 중반까지만 풀 페이스로 한번 타보고 그렇게 심박을 좀 튀어놓은 뒤에 도전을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. 저기 반대편은 여기 올라온 것만큼 길이 되는데 경사가 조금 더 세. 십 분, 십일 분 예상합니다. <laughs> 제 가민에 구간 설정을 해놔가지고 올라오면은 기록이 바로 뜰 거거든요. 그래서 바로 공유를 할게요. 차로는 와봤지? 이쪽 길. 여기 코너 조심해야 돼. 거기 주차장 입구 거기까지가 구간인데 초반을 좀 빨리 치려면 저기 저쪽 약간 내리막이잖아. 저쪽에서 탄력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면 약간 기록을 줄일 수가 있어. 아빠가 아빠 기준으로 한 십 분대 나올 것 같아. 십 분 후반대. 근데 여기는 잘 타는 사람들은 육 분 후반에서 칠 분대까지 나오고. 댄싱을 너무 많이 치면 안 돼. 그냥 일단 가볍게 놓고 계속 굴리게. 아빠가 아직 댄싱도 막 마스터하지도 못했고.
근데 앉으면은 페달질이 안 돼. 힘이 떨어져, 페달이.
상체로도 이렇게 끌어당겨야지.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당기면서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차고.
어. 당기는데도 그, 밀어주는.
과연 몇 분이 나올지 초소. 먼저 출발해. 시작. 가볍게 놓고 출발. 가볍게. 좀 더 가볍게. 여기 세. 좀 더 가볍게. 사선으로 찬다는 느낌. 엉덩이로. 멍멍. 중심이 엉덩이랑 허리 가 있어야 돼. 아직도 발끝으로 타는 것 같아. 좀 더 엉덩이.
여기 딱 눌러주고. 저기만 가면 끝내. 평지에 약하자. 아, 평지, 어, 평지. 여기 약간 평지에 약하자. 기어. 여기서 다리 좀 가볍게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계속 빨리빨리 돌리고. 여기만 힘내. 네, 여보세요. 쭉쭉쭉. 이제 거의 다 왔어, 다 왔어. 헤어핀 몇 개만 돌면 끝이야. 이제 두 개인가? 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잘 타고 있는가. 아빠 이제 마지막! 다 왔어, 다 왔어. 너무 무겁게 두지 말고. 다 왔다. 처음엔 너무 잘 올라가는데 저도 한 이백사십, 오십 와트로 올라갔거든요, 초반엔. 뭐야, 아빠 언제 와? 완전 퍼졌네. 남들 유산소가 내 역치. 그게 이런 말인가. <laughs> 다 왔어! 이제 평지야! 기어 올리고 빨리빨리! 이 평지 구간은 uphill을 다 타고 uphill에서 모든 힘을 다 쓰고 진짜 너무 죽겠는데 기록을 위해서 끝까지 놓지 말아야 할 그런 구간이에요. 그냥 여기는 기어 올리고 <laughs> 눈 딱 감고, 아, 눈, 눈을 감으면 안 되지만 어금니 꽉 깨물고 꾸역꾸역 밟아라 와야 되는 주차장 입구입니다. 빨리 와! 여기가 끝이야. 여기, 여기 딱 끝. 끝. 결과는 십삼 분 나왔다. 십삼 분. <laughs>
아휴. 넘어갔다가 다시 올라온 거야.
이쪽 반대 방향이 주로 많이 타는 구간이야. 지금 딱 십삼 분 사 초 나왔는데 맨 초반에 그 급경사 구간은 되게 잘 갔단 말이야. 나도 한 적당한 힘을 주고 나도 탔는데 그 이후로 훅 꺼져버렸어.
<laughs> 안녕.